샬롬. 어, 오늘부터 시작되는 설 연휴. 어, 그렇지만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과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가지 묵상 포인트를 함께 나눌 텐데요. 첫 번째는 나도 다르지 않다, 똑같다라는 주제입니다. 오늘 본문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두 가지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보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죽임을 당한 어떤 갈릴리 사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빌라도는 어떤 갈릴리 사람을 죽여서 그 사람이 가진, 그 사람이 드리던 제물과 그 사람의 피를 섞어 놓았습니다. 어떤 이유인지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것이 정치적이든 혹은 법적인 심판 혹은 사형이든 간에 비극적인 참사가 일어났고, 그리고 그 사건에 대해 두, 두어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묻고 있습니다. 무엇을 왜 물어봤는지 명확하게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의 대답 속에 그들의 질문 그리고 그 의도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갈릴리 사람들이 이같이 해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라고 말씀하세요. 죽임을 당한 갈릴리 사람이 뭔가 죄를 지어서 혹은 잘못한 게 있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 아니냐라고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 절에 그렇게 대답을 하신 거죠. 하지만 예수님 대답을 다시 한번 주목해 보세요. 자, 예수님은 그가 다른 갈릴리 사람과 비교했을 때 더 잘못해서 그런 일을 당한 것 같냐라고 반문하시죠. 그러면서 삼 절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자, 사 절부터는 또 다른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그거는 한 열여덟 명의 사람이 불의의 사고로 죽은 것이 혹 다른 사람들보다 혹 죄를 많이 지어서 이런 사고, 이런 일을 당한 거 아니냐. 이런 같은 관점에서 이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그들이 그런 사고가 일어난 것이 남들보다 뭔가 죄를 지어, 많이 지어서 뭔가 잘못한 게 많아서 그런 불의의 사고가 소위 말하면 재수 없이 일어났냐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죠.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결국 지금 예수님은요, 그들이 죽은 것은 지금 살아있는 너희보다 죄가 많아서 뭔가 업보가 뭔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도 그들과 똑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 회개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볼 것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누군가의 사건과 이야기를 보거나 들어보면 그 사람에게는 뭔가 운이 없어서 뭔가 그 사람이 잘못해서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주님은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 때문에 그런 이유로 일어난 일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저 그들과 우리는 모두 다 똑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것을, 회개하지 않으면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남들을 보면서 우쭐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만하지 마세요. 주님 보시기에 모두가 다 똑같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거울을 통해 나 자신을 보고 나를 돌이키는 것만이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돌아보고 살필 수 있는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묵상해 볼 묵상 포인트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이제 포도원의 비유로 말씀을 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은 삼 년을 기다렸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니까 포도나무의 열매를 얻지 못하자 포도원 지기에게 이제 나무를 다 찍어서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의미가 없다는 거겠죠. 쓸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포도원을 실제로 관리하던 포도원 지기가 그 주인에게 말합니다. 오늘 팔 절과 구 절 말씀이에요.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여러분, 이 포도원 지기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포도원 주인은 바로 아버지 하나님이시죠. 자, 한 해 더 그대로 두십시오. 내가 더 수고해서 관리해 보겠습니다. 라고 예수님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후에 열매가 생기면 다행이지만, 열매가 생기면 좋지만, 아니면 그때 찍어서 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포도나무는 바로 우리입니다. 주님께서는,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이미 심판을 결정하시고 그리고 그 심판을 진행하려고 하시지만 이 예수님께서는 아버지를 설득하시고 지금도 성부 하나님의 시간이 이르기 전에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땅을 파고 거름을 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 시간은 곧 옵니다. 회개를 통해 변화라는 신앙의 열매를 맺어, 맺지 못하면 그 나무는 이제 찍혀서 버려져야 될 시간이 오고 있다는 거예요. 늦지 않았어요. 아직 기회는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왜 자꾸 미루고 계십니까? 느끼는데, 아는데, 여러분 생각이 나는데 왜 자꾸 미루냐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위한 예수님의 중보로 우리는 다시 기회가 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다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말씀을 들으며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그리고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라는 마음 때문에 느끼는 내가 삶 속에 변화해야 하고 회개해야 하는 부분을 여러분 미루지 마시라는 거예요. 바로 지금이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 열매를 맺어야 될 시간이에요. 여러분, 주님이 지금도 거름을 주고 지금도 열매를 맺기로 해서 땅을 파고 우리를 돌보고 계세요. 여러분, 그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앞에 반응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 묵상 포인트 다시 한번 가지고 오늘 본문을 깊이 묵상해 보시면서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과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